오늘 영상 편집을 해보고자 합니다. 두개의 파일을 하나로 묶어서 하나의 파일로 만드는 작업입니다. 먼저 두개의 파일이 있음을 여기에 두 종류의 파일을 한번 경험해 봅니다. Iglesia Dios es Amo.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러한 내용입니다.
이것과 또 비슷하지만은 또 다른 파일 하나를
두 개입니다. 이 두 개를 하나로 묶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그램을 오픈시킵니다.
Vegas Movie Studio HD Platinum 11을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개의 파일을 한 곳에 불러왔습니다. 이 두개의 파일을 불러온 것을 여기다가 편집실에 옮겨 놓습니다. 하나 왔습니다. 또다시 다른 파일 하나를 뒤에다가 여기 붙여 놓습니다. 이렇게 붙여 놓고 난 후에 영상이 있는 쪽이 있는가 하면 그 밑에 오디오로 녹음이 되어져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 볼륨을 좀 더 크게 할 수도 있고 적게 할 수도 있고, 그럼 그냥 저는 그대로 두어두고 쓰겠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개를 하나로 접해 놓고 이 사이에 두 개 접혀지는 이 사이에 다른 어떤 애니메이션을 한번 넣어 놓고자 합니다. 어떤 것을 해볼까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시계 반대 방향으로 오픈시키는 것을 한번 놓아 보겠습니다.
자, 그래 되면은 여기서 어떤 현상이 되는지, 이렇게 화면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열려지는 것을 보셨습니다. 이제 이것을 두 개를 하나로 묶는 작업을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두개의 파일을 하나로 묶어 놓기 위해서는 이 파일을 렌딩 시켜야 하겠는데, 어디다가 렌딩 시켜서 두개의 파일을 하나로 묶어 놓겠는지 이러한 위치를 정하겠습니다. 역시 이 비디오이기 때문에 비디오에다가 놓고 합니다. 여기에 뒤에 Iglesia Dios es Amo 뭐 똑같은 파일 이름이 있습니다만은 이것을 먼저 덮어서 이거 원래 있던 이름은 지워지고 새로운 이름으로 저장이 될 것입니다. 네. 그러면은 C slash use slash admin slash video 이 폴더에 Iglesia de Dios es Amo 1월 12일 2013년 이라는 파일 이름으로 저장이 될 것입니다. MP4로 저장이 됩니다. 이름이 있기 때문에 이 메시지가 나옵니다. 그 위에 덮어서 쓰십시오. 전에 있는 것은 무시합니다.
입니다.
오호, 5분이 걸린다고 하네요. 5분 47초, 5분 42초, 41초, 40초. 예, 약 5분이라는 시간이 현재 소요될 예정입니다.
네, 거진 다 되어 가고 있습니다. 네, 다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영상이 바뀌어지는 모습이 보여졌죠.
이렇게 두개의 영상이 하나로 묶여졌습니다.
마치.